네, 오늘 천연가스 오 퍼센트 이상, 네, 무려 오 퍼센트 이상 벌어지고 있네요. 마이너스. 저는 사 퍼센트 벌어질 때 좀 들어갔었는데 뉴욕장 시작하고 나서 한 삼십 분씩 경과한 후에 어, 여기서 평단가가 에이치엔유가 이십이 불 사십 정도인데 팔백 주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십일 불대까지 내려갔었죠. 에이치엔유. 어, 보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하방 압력 받고 있는데요. 네, 콜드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불대까지 왔었고 이십구 불 사십일이 장중에서는 아주 최하가네요. 네, 보일 같은 경우는 삼십육 불대까지 내려가네요. 네, 삼십육 불 팔십이가 장중에 가장 낮은 가격. 네, 지금 삼십육 불 구십오, 십 퍼센트 가깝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팔월 선물 현재 삼 불 공구, 오늘 삼 불 공팔까지 오 퍼센트 이상 밀고 있죠. 네, 현재 사 점 팔구 퍼센트 마이너스. 네, 저는 요 오전에 장 시작하자마자 한 사 퍼센트 벌어질 때 조금 들어갔는데요. 어, 롱 포지션 그때 신중하게 들어가야겠죠. 왜냐하면 삼 불 이게 마지막 지지선이라 지금 현재 지지선이 무너지면 이제 이 불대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. 네. 글쎄, 거래량은 많은 것 같습니다. 현재 요 삼 불 초반, 네, 아주 낮은, 근래 들어서 이제 요 몇 달 사이에 가장 낮은 지점까지 이제 왔는데, 글쎄 삼 불대 유지를 하느냐 아니 무너지느냐. 어, 오늘 레버리지하고 롱하고 조금씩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. 네, 현재 현물가는 삼 불 공칠, 네, 한 시간 봉을 보고 있고요. 그 밑에가 이제 마지막 지지 라인인데 이게 무너지면은 결국은 현물가가 이 불대로 내려가게 되는 거죠. 네, 오늘 아주 무섭게 내려갑니다. 벌써 오 퍼센트 이상 지금 내리꽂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한 시간 봉의 지금 상황. 네 시간 봉으로 봐도 어, 아주 가파르죠. 불과 뭐 한 일주일 만에 삼 불 중반대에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하방 압력 받아가지고 어느덧 삼 불 초반까지 왔습니다. 오늘 위치가, 현재 위치가 지난번에 저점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. 칠월 이때가 구일인가 그랬죠? 칠월 구일 저점 구간까지 온 거죠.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뚜렷하게 보이죠.
오늘 글쎄요, 뭐 강하게 지지를 할지 아니면 이제 무너질지 이제 오후장에서 네, 결정이 날 것 같은데요. 저는 요 삼 불 십 대에서 맞춰놓은 거 롱 진입을 좀 해봤고, 삼 불 십, 십 정도 현물가 가격이 한 사 퍼센트 떨어졌을 때인데 뭐 지금 현재 삼 불 공팔 가리키고 있습니다. 오 퍼센트 이상 벌어진다는 소리죠. 현재 팔월 선물 삼 불 공팔구, 오 퍼센트 이상 지금 벌어졌습니다. 현재 삼 불 공팔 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. 네, 제가 아침에 한 사 퍼센트 벌어졌을 때 레버리지 들어간 게 에이치엔유 지금 한 이 퍼센트 마이너스 되고 있습니다. 나름대로는 낮은 가격에 들어가려 노력을 했는데, 네, 하여튼 이십이 불 현재 중반 정도 에버리지인데, 네, 오늘 하여튼 어디까지 바닥으로 갈지 하여튼, 네, 지켜보고 있습니다. 뭐 팔백 주 들어가 있는데 이 어카운트에서 글쎄, 뭐 하여튼 오늘 첫 번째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한번 해봤습니다. 레버리지 이십일 불 구십 대까지 하여튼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재 이십일 불 구십삼.